올라요.
글을 쓰면서 같이 완성하면 좋을 것 같고,
음.
그리고 이제 글을 완성한 다음에는 또 발표를 좀 준비해야 되니까
와, 되게 잘 어울린다. 어, 어,
그때가 조금 집중하고 몰입해야 되는 시간인 것 같거든?
음,
음.
그래서 구월이면 되게 좋을 것 같긴 한데, 이 팔월에 몰입할 수 있을까?
음. 좀
약간 그게 조금 걱정되긴 해.
구월이 그렇게
생각해봤어. 나의 어떤 분노에 대해서나 아니면 어두움에 대해서, 슬픔에 대해서, 꿈에 대해서도 나눌 수 있을 것 같고, 그 요동치는 자유로움에 대해서 또 사랑하는 어떤 표현도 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이 거북이는 뭐냐면 <laughs>
음, 음, 거북이였구나.
어, 거북이들인데 이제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 수영을 하면서 날아가는 듯한 그런 이미지가 떠올랐던 것 같아.
음,
그래서 요 며칠이 나한테는 되게 불바다 <laughs> 감정의 소용돌이였는데, 내가 아기를 못 갖게 되면 어- 우리는 완전해지지 못하는 걸까? 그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완전한 보금자리는 또 없는 것 같은 거야. 완전한 보금자리가 어디에 있겠어.
음,
그리고 여기 날아다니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이런 건 돈이야.
음. 아,
<laughs> 돈이 있으면 항상 그 생각을 하지. 돈이 있으면 나의 보금자리는 온전해질 거야.
음.
바다. 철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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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썩.
아이, 아이, 후쿠시마 오염수? 전쟁. 너나 먹어. 너나 먹으라고. 평화. 약간 주요 인물들이 많이 할 것 같아.
어.
좀 애환이 있는 인물을. 그래서 약간 양념을 치는 역으로 가야 되나 지금 그게. 그러니까 왜냐면은 연극이랑 또 다르게 연...
음, 오히려 여- 자유연기를 한 두 개, 언니가 지금 노래 연주 막 했잖아.
어, 어, 두 개 정도?
그러니까 자유연기를 그렇게 두 가지로 해도 될 것 같아.
어, 해봐야겠다.
어. 음.
그렇지 않아도 되는데 너무 욕심을 냈나? 너무 완전하고 완벽한 걸 하고, 싶- 하고 싶은 걸 그냥 하면 되는데 연기가 좀 부담이 너무 좋아하는 일인데 <laughs> 먹고 사는 거랑 너무 동떨어진 일이니까 사실 용기가 별로 안 나는 것 같아.
부르려고 하시는 노래가 뭐예요?
쌍투아마미
어, 그 앞 소절이 어떻게 돼요?
떠나간 당신 보내기 싫어도 잊어야 하겠죠. 행복을 빌면서 안녕이라는. <laughs>
하면서 떠오른 이미지인데요. 그게 이제 하나님 손 위에, 하나님 안에서 잘 뿌리를 내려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잘 이렇게 서 있는 사람이고 뿌리를 내 이렇게 하시는 이미지가 떠올라서 그래서 이렇게 바- 네모 반듯한 그런 게 떠올랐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, 이런 소용돌이처럼 이렇게 휩쓸려서 무너져 내릴 수 있다라는 거를 좀 깨닫는 것 같아요.
음, 음.
그래. 어, 라야, 왜 전화했어? 어, 엄마 지금 연습 중인데? 어, 아빠 집에 있을 거야. 아빠 전화해봐. 어, 아빠랑 통화해. 어.
마음이 쌓여간다. 밖으로 꺼내 보이지 못한 마음이 내 안에 차곡차곡 쌓여 나를 무겁게 짓누른다. 켜켜이 쌓인 마음속 돌 무더기에서 돌덩이 하나를 비집고 꺼내려니 너무 늦어버린 느낌이다. 하나를 골라 집기가 무섭게 와르르 무서운 소리를 내며 돌들이 무너져 내린다. 그렇게 굉음을 내며 화가 폭발하고 나의 멱살을 잡아 걷잡을 수 없이 나를 알 수 없는 곳으로 끌고 가서는 후회 앞에 나를 내팽개친다. 그럼 나는 불안의 파도와 함께 이리 뒹굴 저리 뒹굴 한다. 눈물이 막 월칵 나는 거야. 막 목이 막 메이는 거야. 막.
울어라, 울어라. 오늘 해숙이 차례다.
그냥 고마워했는데 고마워라는 말 한마디 했는데 그래서 집중해서 하고 싶은데 약간 자꾸 몸이 굳어지고 경직되고 자꾸 다 막 신경 쓸 게 너무 많고 그리고 내, 내 모습을 내가 자꾸 체크하는 이런 자의식들이 생겨나고 그니까 또 중간중간 점점점 자신감이 없어지고 약간 이렇게 어, 주님이 너희를 붙들어 주실 것이니라는 좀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약간 그 빼곡한 돌 사이에서도 뭔가 길을 내시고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는 주님을 조금 붙잡고 싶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그런 눈이 돼서 저를 바라보고 있는 게 딱 떠오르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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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그래서 아, 이런 내 마음속에 있는 여러 다툼이나 이런, 이런 마음들이 어떻게 보면 어, 이렇게 어떤 시선을 의식하고 있는 마음 때문이 아닐까?
음,
음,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
음. 보니 내가 이렇게 복잡하고 힘든 이런 곳에서 내가 떠날 수도 있지만 내가 이 자리에 있다. 이런 다윗의 얘기였던 것 같더라고. 그래서 나는 또 도망갈 수도 있지만 도망가지 않고 이런 걸 경험하고 있다. 이런, 이런 것이 다시 그런 이미지?
음.
그래서 이게 이제 사람들인데, 그러니까 사람 자체는 죄가 없고 때가 묻은 거다라는 생각 이미지가 떠올라.
보지 않아도 두드리는, 찾고 또 찾고 눕고 또 눕는, 휘청이며 깊게 깊게 심기는 그날이 오면 저 초록잎처럼 다시 피어나 잠을 깰 수 있을 거야. 잘 보이지?
음, 숫자 일에서 백오십까지 중에 하나 골라봐.
내가?
응.
사십일.
사십일? 한번 찾아볼게요.
음, 음, 음.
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
그러면 어떻게 돌아가면서 읽어볼까요?
파스텔 오일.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팔 일.
이건 등의 움직임이야. 통증이 그림이 되는 거야.
네, 안녕하세요.
인간이 된 천사처럼.
마음이 쌓여 있다.
컬러맨 세오입니다.
일상이 통증이고 에덴이지.
밖으로 꺼내 보이지 못해.
그 영화에서
컬러풀한 에덴.
내
색깔
인간이 된 천사는 인간 세상에서의 온갖 색깔, 감정, 기분, 마음, 그리고 자그마한 쓰디쓴 인생의 맛을 보잖아요.
안에 나는 없다. 내 마음은
그 천사에서 뿔나팔이 돋아나 외치는 찍어준 여자가
하얀 늑대의 많은 사자굴.
여자가 있어서 가지가 뻗어나 비파와 수금의 줄이 되는 거야.
있었단 말이에요. 그 여자를 찾아다니다가 클럽에서 만나요.
동굴 속에
고래 뱃속으로
하나를
새끼 늑대가
그
들어갔다 나왔을 때인가?
또 멈추어
그래서
아무도 보이지
너
저만 인생의 자랑하죠.
않았었잖아. 하지만 어둠 속에서야말로 빛이 보이기
그것이 그 천사가 보여준
생존 사냥에
시작해서
그렇게
나서는
점점 더 잘
그녀는
눈보라의 하얀 늑대.
인간의 삶을 하늘에서 내려온 영광된 삶을 보여주는 것이다.
나는 잡고 걷잡을 수 없이 나를 알 수 없는
수컷 늑대들이 득실대는 서러운 소리.
그 천사의 선택이 인생 속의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답을 제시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.
나의 멱살을 잡아 걷잡을 수 없는 알 수 없는
그 숨은 에덴이라는
암컷 늑대는 손톱과 이빨을.
나의 파도와 함께.